주님평화. 네, 여러분 사무엘기를 어, 매일미사책에서 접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성경책을 통해서 읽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사무엘의 일대기입니다. 재미있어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추천합니다. 어, 오늘 독서에 나오는 이야기는 사무엘이 이제 엄마의 한나에 의해서 어, 엘리가 있는, 엘리 사제가 있는 곳에 봉헌되는, 주님의 성전에 봉헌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기도해서 얻은 아이기 때문에 하느님께 도로 봉헌한다는 마음, 아주 신심 깊은 어머니들이 보면 되게 감동스러운 모습이죠. 저희 어머니도 어, 수원신학교 첫 삽 뜰 때, 수원신학교를 지, 지으려고 첫 삽 떴을 때 하느님께 형님과 저를 봉헌한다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래서 형님도 저도 다 사제가 됐는데, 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이제 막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막 감동을 하시죠. 어머, 대단하시다고 막, 네, 그러죠. 근데 사실 요즘 시대에는, 요즘 시대 젊은이들이 오늘 독서 말씀을 본다면 아마 매우 불편한, 어, 기색을 보일 겁니다. 왜? 왜 엄마가 얘 인생을 자기 멋대로 결정해서 사무엘은 스스로 선택할, 자기 인생을 선택할 권리도 기회도 박탈당한 채 한 방향으로만 키워지게 하는, 너무 이기적인 게 아니냐. 그럼 사무엘의 인생은 뭐냐? 자기 인생을 못 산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예. 특히 요즘 젊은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요즘 시대는 내가 좋은 것이 선이에요. 내가 불편한 건 악이에요. 보편적인 선과 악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좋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어, 즐거우면 그것이 옳고 아름다운 겁니다. 요즘 세대가 점점 그렇죠. 그런 게 뭐 나쁘게 들리진 않아요. 사무엘이 정말 안, 불쌍하다. 음? 사무엘은 자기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네. 뭐 이렇게 말하는 게 보다 더 인간 중심적이고 음, 맞는 얘기 같이 들려요. 하지만 거기엔 커다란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요즘 시대 분명히 좀 무언가 잘못돼 가고 있어요. 저는 정치 얘기는 잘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건 정치가 아닌 보수와 진보의 이야기예요. 음, 어, 보수와 진보의 차이는 뭐 여러 개 있겠지만 뭐 이런 부분이 있죠. 보수는 보다 더 전체주의적이에요. 음, 대를 위해 소가 좀 희생해야 되는, 음, 전체의 합의를 위해서 한 개인의 어떤 자유를 좀 통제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어, 보수적인 사고 방식 안에는 있죠. 근데 진보적인 부분은 어, 개인의 자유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대를 위해서라도 이 소가 희생해야 될 의무는 없다. 네, 이 되게 큰 차이죠. 큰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보수는 자유가 좀 억압당할 수 있는, 개인의 어떤 인격을, 저기 개인의 어떤 삶을 침범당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고, 또 진보적인 사고방식 안에서는 나 위주로 생각하다 보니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이제 부족할 수 있는 또 단점들이 있겠죠. 근데 가톨릭은 보수적입니다. 가톨릭은 하느님을 중심으로 공동체가 믿어야 돼요. 나 개인이 혼자 살아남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선교가, 어, 복음 선포가 지상 과제잖아요. 그래서 가톨릭은 전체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공동체가 하느님을 믿어야 되는 어, 중요한 그런 기본적인 음, 삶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음, 그것을 위해서 개인의 자유가 음, 제한되는 것이 가톨릭은 분명히 존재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가톨릭이 매력을 갖지 못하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적인 사실입니다. 근데 개인의 자유도 좋고 음, 개인의 선택권도 다 좋은데 그것이 너무 남용이 될 때 정말 큰 문제들이 일어나죠. 요즘 뉴스를 보면 너무 막 가슴이 아파요. 얼마 전엔 엄마가 아이가 운다고 네 살짜리 아이를 때려가지고 숨지게 한 사건도 있었고요. 뭐 부모가, 젊은 부모가 게임 중독에 게임하다가 아이를 굶어 죽이는 사건, 뭐 아동학대, 정말 요즘 너무 많이 기사에 나오면서 무섭더라고요. 어, 그리고 요즘 엠지세대라고 하는 젊은 아이들에 대한 어떤 방송에서나 이런 언론에서 비춰지는 그 모습이 조롱에 가까워요. 보면 진짜 엠지세대가 그런 세대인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만난 젊은 아이들은 그런 아이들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거의 뭐 자기밖에 모르고, 음, 수틀리면은 바로 그냥, 어, 거침없이 상대방을 공격하고 그런 모습, 음, 아주 이기적인 나만의 세상 속에 살아가는 듯한 모습. 사실, 음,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런 진보적인 사고, 자유, 개인의 자유를, 어, 너무나 강조하면 생기는 가장 큰 위협이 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이 세상은 나 혼자 살 수 있는 세상은 절대 아닙니다. 나 혼자는 절대 살 수 없어요. 나를 드러내고 내가 나임을 증명하는 길은 너라는 존재가 필요할 때, 너라는 존재가 있어, 있을 때입니다. 너를 통해, 또 우리를 통해 내가 구분이 되고 나라는 사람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하느님께서도, 홀로 거룩하신 하느님께서도 당신 홀로 당신이 나임을 증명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어요? <laughs> 당신 홀로. 그래서 결국 하느님은 인간을 창조하셔서 인간을 통해서 당신이 거룩하고 위대한 하느님임을 드러내고 증명하신 거잖아요. 즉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홀로 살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아시다시피 점점 결혼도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고 당연히 아이는 안 낳으려고 합니다. 인구 절벽의 시대가 도래했고 진짜 백 년 안에 지금 한국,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인구가 반토막이 난 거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마땅히 키워야 할 아이는 낳지 않고 그 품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안고 있죠. 음, 아마 한 진짜 조금 과장 못해서 백 년 후쯤 되면 아마 우리나라에는 개와 고양이가 <laughs> 이 거의 사람보다 훨씬 많이 <laughs> 우리나라에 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사람은 없고 내 새끼들이 이제 사람이 아닌 <laughs> 짐승들이 될 수도 있겠구나, 동물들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 예, 동물도 아름답고 귀엽지만 가장 아름다운 것은 하느님이 가장 아름답게 창조한 존재는 인간이에요. 그 인간 본성을 파괴하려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고요. 오늘날 우리 이렇게 생명 존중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나만을 생각하게 만드는 이것 또한 사탄의 유혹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가톨릭 신자들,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앞장서서 음, 공동체성 그리고 함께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어, 계몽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 먼저 그런 삶을 살아야겠죠. 예, 우리는 함께가 아니면 결국 멸망한다는 것을 음, 우리 갑자기 이승만 전 대통령의 <laughs> 명언이 생각나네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말, 음, 그 말은 정말 진리입니다. 예, 우리가 함께하지 않으면, 서로 연대하지 않으면, 서로를 돕지 않으면 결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모르고 자라는 세대들에게 우리들이 삶의 모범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러한 음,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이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사실 거의 뭐 삼십 대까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없어서 <laughs> 어, 아마 제 말에는 거의 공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젊은이들이 나쁘거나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 시대 문화가 젊은이들에게 그렇게 살도록 강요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의 문화를 만든 건 결국 기성세대, 우리 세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반성하고 우리들이 노력하지 않으면 어, 이러한 어, 무언가 극단적인 이런 분열과 갈등의 시대는 점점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가 봉해, 봉해야죠. 우리가 다시 그 갈등을 없애야죠. 누가 없앱니까? 남에게 맡기지 마시고 우리가 기도 안에서 실질적으로 실천하도록 합시다. 주님 평화.